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도도튜브 구독자님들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근래 가장 핫한 신차가 바로 케이 에잇이 아닐까 싶은데요. 도도튜브 역시 케이 에잇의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케이 에잇의 출시 일정에 대한 이야기가 흘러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사실 케이 에잇의 외장 공개가 생각보다 빨리 공개된 것으로 봐서 좀 더 일정이 앞당겨질 줄 알았습니다. 현재까지 정보로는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장 공개가 이월 말도 아닌 삼월 초라고 알려지고 있네요. 생각보다는 꽤나 늦은 듯한데요. 외장 공개는 이월 중순인데 실내가 삼월 초라니 텀이 길어도 너무 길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이번 외장 공개 시기를 보면 케이 에잇의 최초 양산일이 삼월이었던 것을 감안한다면 도도튜브는 십칠일 날 렌더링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전날 도도튜브가 최초 공개 소식을 전해드리는 영상에서 썸네일에 렌더링 아님 실차라는 제목을 썼던 이유도 렌더링을 예상했기 때문이었는데요. 하지만 바로 외장 공개를 해서 조금 놀라긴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시기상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는 렌더링 정도가 나왔어야 하는 게 맞죠. 그러다 보니 내장 공개는 한참 뒤인 삼월 초로 예상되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 사전 계약은 빠른 외장 공개로 이월 말쯤으로 예상을 했었지만 이 역시 삼월 중순에서 말일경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많이 늦어도 너무 늦는 것 같죠? 그래서 최종 정식 출시는 언제인가요? 라고 하실 텐데요. 사월 초로 나오고 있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현대기아자동차의 신차 홍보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시작은 아마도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지브이칠십은 출시 전 카모플라주 위장막을 최초로 선보이며 기대감을 상승시켰고 출시 한 달 전부터는 위장막을 완전히 벗어던져 양산차가 공도에서 테스트를 하며 잠재 고객들에게 눈도장을 확실하게 찍었었죠. 그것도 비밀이 아닌 사전 지브이칠십 출몰 지역을 공지하고 소비자들 사진 컨테스트까지 하는 등 출시 전 신차 공개에 대해 상당한 자신감을 보인 게 사실이었습니다. 그 전만 해도 신차 출시 전 꽁꽁 싸매고 당일까지도 비밀에 붙인 것에 비하면 정말 공격적인 마케팅 방법을 택했던 거였는데요. 결과는 상당한 호응과 관심을 일으키는 데 성공을 했었죠. 이번 케이 에잇 역시 지브이칠십과 마찬가지로 방법과 시기는 조금 다르지만 빠른 선 외장 공개를 통해 기대감을 한껏 올려놓고 공도에서 위장막을 벗은 채 테스트를 시작하여 소비자들의 눈에 띄게 하고 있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의도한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내장 공개까지 보름의 기간이 남았으니 십오 일 정도는 외장 공개만으로도 충분한 이슈를 몰고 올 수 있겠죠.
그리고 보름 뒤 짜잔하고 실내를 공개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아마 그때는 실내 역시 위장막을 벗어던진 채 사람들의 눈에 더 띄게 공도에서 출몰하리라 예상이 되는데요. 나 찍어가세요 라고 대놓고 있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지브이칠십부터 공격적 마케팅이라 여기는 방법이 도입된 이유는 아마도 현재 코로나로 인한 언택트 시대인 만큼 사람들 간 모일 수도 없고 이전에 신차 발표회라는 가장 큰 신차 행사 역시 할 수 없어 온라인 언박싱으로 대체하는 만큼 자동차 업계로서는 이 방법을 앞으로도 나올 신차들에게서 계속해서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하튼 지금 계속해서 커뮤니티상으로 케이에잇의 실차들이 올라오는 만큼 케이에잇을 구매를 고려하신 분들은 사전에 프라이빗 쇼룸을 미리 이렇게 보는 것이라 생각하면 될 듯 하네요. 그런데 이번 케이에잇의 실차에서 확연히 호불호가 나뉘는 컬러가 등장을 했죠. 그 주인공은 바로 Snow White Pearl 컬러입니다. 케이에잇의 화이트 실사를 본 누리꾼들은 그냥 페인트통에 담갔다 바로 꺼낸 것 아니냐, 도대체 화이트 디자인은 누가 이렇게 한 거냐, 그릴이라도 차량 색상과 다르게 해서 포인트를 줘야 하는 게 아니지 않냐라는 의견과 아니다, 새로운 파격적 시도를 칭찬하고 싶다, 난 화이트 컬러를 사서 파노라마 선루프를 선택하고 그릴 블랙으로 도색하면 가장 멋있는 컬러로 재탄생할 것 같다라는 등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렇게 논란의 중심의 한가운데에 있는 케이에잇의 화이트 주행 영상이 이번엔 포착이 되었는데요. 주간 주행등과 헤드램프가 들어온 모습이죠. 또 이렇게 공도에서 주행 중인 모습을 보니 나름 케이에잇의 시그니처 컬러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약간 반지의 제왕 마법사 간달프가 떠오르기도 했는데요. 그릴까지 frameless의 화이트 라디에이터 그릴은 느낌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전에 그릴 안쪽에 주간주행등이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위장막에서 의문을 제기했었는데요. 여기 보니 그릴 안에 다이아몬드 패턴 하나가 불이 들어오고 있는 게 확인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주간주행등과 방향지시등을 겸하였기에 방향지시등이 들어올 때도 저 부분까지 점등이 되는 게 맞겠네요. 하지만 불이 들어오기 전에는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이 화이트 컬러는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한다면 그릴 도색에 대해서도 많이들 고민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또한 화이트 컬러에 이어 리어의 모습 역시 논란이 많죠. 그런데 야간에 테일 램프 미등이 들어온 사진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나름 엣지 있는 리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얇으면서도 뚜렷한 엘이디 램프가 스타워즈의 광선검이 생각나기도 했습니다. 테일 램프의 측면까지는 미등이 들어오지 않는 것도 확인이 되었는데요. 다만 트렁크의 과감한 스포일러까지는 꽤나 괜찮았지만 기아의 신규 엠블럼이 들어간 면과 번호판 사이에 너무 훤한 느낌이랄까요? 뭔가 여백의 미가 너무 많아 허전한 느낌을 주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크다 싶은 양쪽의 reflector 역시 따로 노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 이미테이션 머플러 팁이 들어갔다는 것도 상당히 좀 핸디캡이라면 핸디캡일 수 있겠죠. 그래도 tail lamp 미등이 들어오기 전보다는 훨씬 나아 보이긴 합니다. 앞으로 삼월 초 내장 공개가 되기 전까지는 의도적이든 아니든 위장막을 벗어던진 케이에잇의 사진들이 계속해서 우리를 설레이게 할 것 같은데요. 이 소식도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하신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케이에잇의 출시 일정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Oh, I've been running from the law. Hope they won't shoot me down soon. They sing on a sleepless night. Try to catch me howling at the mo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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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it rains, it pours. Water's up to my chin. Won't stop fighting to the very end.